안녕하세요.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에 합격한 최수진입니다.
음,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랑 어, 한양대학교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이랑 서강대학교 컴퓨터공학과랑 중앙대학교 에이아이학과, 경희대학교 소프트융합학과, 서울시립대학교 A, 어, 인공지능학과, 이화여자대학교 어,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어, 총 칠 관왕했습니다. 정말 최초 합격을 할 줄 몰랐어서 굉장히 너무 행복했고 엄청 놀랐어요. 처음에 보고. 네.
어, 한양대 붙고 나서 좀 고민을 했다고 알고 있는데, 어, 그 내용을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일단은 이제 서성한 중에서 성균관대를 가기로 마음을 먹어두긴 했었는데, 사실 그것보다도 그 한양대 시험을 쳤을 때 이제 영어를 수학에 비해서 훨씬 더 잘 봤다는 느낌이 좀 있어서, 한양대는 이제 서강대랑 성균관대랑 달리 이 차에서 수학 점수를 영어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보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추합은 되더라도 최초합은 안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, 아, 그냥 성균관대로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딱 하고 있었는데 최초 합격이 되어서 어떻게 좀 고민을 해봐야 되나 하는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됐었습니다. 잠깐.
음, 아깝겠네요.
그렇죠.
한양대를 포기한 게.
네, 사실 다 다니고 싶긴 한데 뭐 <laughs> 아, 그럼 이중 등록이 되니까요. 어쩔 수 없죠. 성균관대도 딱히 그렇게 잘 봤다는 느낌은 없어서 제가 그 편입생 친구도 전혀 없고 그렇다 보니까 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몰랐어서 그래서 일단 그 저는 개인적으로 서성한 중에서 성균관대 제일 못 봤다고 생각해서 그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면접을 좀 잘 봐서 최초 합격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, 저는.
어, 면접 준비는 어떻게 했어요?
네. 준비는 그 원장 선생님께 자료를 요청을 드려서 받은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예상 질문 같은 거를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질문과 서로 그 마치 면접 보는 것처럼 그 시뮬레이션을 돌리면서 한 삼 일 정도 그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둘 다 삼월부터 공부를 해서 십이월까지 했으니까 구 개월, 구 개월, 십 개월, 십 개월이라고 봐야겠네요. 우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러니까 편입 수학이 수능 수학이랑 되게 저는 성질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, 수능 수학은 좀 사고력이라든지 좀 더 보다 깊이 있는 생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편입 수학은 아무래도 유형이 좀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좀 고난이도 문제를 풀 수 있는 사고력보다는 기본 유형을 얼마나 빠르게 풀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수학을 공부를 할 때 여러 가지 풀이를 최대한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 편입 수학은 머리로 하는 것보다는 저는 손으로 하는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수학은 음, 고난이도 문제를 최대한 더 많이 이해하고 더 획기적이고 더 빠른 방식으로 풀어야겠다 보다는 기본 유형 문제를 틀리지 않게끔 계속 반복하는 데 좀 집중을 했어요. 저는 단어 암기보다는 그 초반에는 독해 위주로 진행을 했고, 어, 그러니까 독해가 제대로 되다 보면은 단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blank 처리를 해버리고선 맥락상 알맞은 뜻으로 집어넣게 되면은 그러면서 함께 단어도 암기를 할 수 있고 그렇게 진행을 하다가 어, 이제 한 여름쯤부터 본격적으로 암기를 시작을 했는데 영어 단어 암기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퀴즐렛이라는 어플을 사용을 하였는데 어, 그러니까 단어를 그냥 단어장을 이렇게 펴두고선 그 한국어랑 영어, 다, 영어 단어를 이렇게 일 대일로 대응을 해서 외우면은 뭔가 쉽게 날아가고 금방 암기도 안 되고 그렇더라고요. 그럼 차라리 양치기로 가야겠다 싶어서 퀴즐렛에 그 테스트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그 사지선다인가? 그 객관식을 이용해서 이제 영단어를 보면은 바로 생각나는 그 한국어를 그 찍는 방식으로 그 공부를 해서 마치 그 김영편입 모의고사로 치면은 그 앞 번호에 이제 영단어 밑줄 쳐놓고서 그 동의어 고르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마치 그런 걸 고르는 것처럼 양치기를 하니까 그 모든 내용을 다 외울 수는 없어도 그 기억에 남는 것들이 제법 어, 많아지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니까.